안녕하세요 여러분, 베리이지회계 유슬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요, 저희 109회 시험을 앞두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제 시험이 정말 얼마 안 남았죠? 굉장히 임박한 시간인데요. 사실 108회차 시험을 보고 오신 분들도 계실 거고 109회가 제일 처음입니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응시를 하러 가실 때 좀 초조한 마음으로 문제를 다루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워낙 세무 1급 자체가 양이 방대해요. 그래서 어떤 것만 발췌해서 학습한다? 이게 쉽지는 않죠. 자, 대부분 학생들이 모든 내용들을 다 학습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제 정리를 하면서 본인이 가져갈 것과 버릴 것을 이렇게 취하시게 될 텐데요. 자, 제가 모든 내용들에 대해서 다 덜어드리기는 어렵고요. 시간상 여러분들에게 이 법인 조정에 대해서만큼이라도 한번 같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합격률인데요, 여러분들. 합격률을 보게 되면은 지금 현재 106회, 107회, 108회 최근으로 올수록 굉장히 합격률이 긍정적입니다. 과거에 10%대였을 때보다 훨씬 더 합격률이 안정적으로 20%대를 이렇게 유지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아무래도 30%대가 갑자기 나오거나 그럴 일은 없겠지만 그래도 20%대에 나오는 거 보면 아, 학습을 한 친구라면, 공부를 한 친구라면 합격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구나. 옛날에 4%대일 때는요, 공부를 해도 떨어졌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공부를 하면 합격하는구나. 이런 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하셔야 되겠어요? 마지막까지 놓지 않고 끝까지 포기하지 마셔야 되겠죠? 108회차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사실 이 출제 경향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요즘은 좀 저도 기운이 많이 딸립니다. <laughs> 무슨 얘기냐? 제가 106회까지만 하더라도 찍기 여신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찍기 여신 안 돼요. 107회, 108회부터 시작해서요. 이 뭔가 규칙성이라고는 1도 찾아볼 수 없어요. 진짜 니 맛, 내 맛 다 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보통은 직전 회차에 출제했던 메뉴를 다음 회차에는 내지 않았던 게 암묵적인 룰이었어요. 왜? 꽤나 오랜 시간 동안 몇십 년 동안 그렇게 내왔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107, 108회를 오면서는 완전히 달라졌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퇴직연금 부담금 조정 명세에서도요. 분명히 107회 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108회 때 다시 한번 또 출제가 됐었죠.
그 얘기는 여기에 나머지 이런 퇴직연금이 또 나올 일은 없겠으나 가지급금 등에 대한 인정이자 조정 명세서, 업무용 승용차 기부금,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 명세서 이들이 다시 109회에 등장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기존에 108회에 나왔던 것 중에 하나 등장할 수 있어요 라고 하는 그 가능성만으로 이거 보세요 라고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서요. 저는 이런 내용들을 준비해 왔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의 메뉴다 라고 했지만 사실 정확하게는 7개 정도의 메뉴가 여러분들께 나올 것 같아요 라고 가지고 왔어요. 자, 설명드리기 전에 앞서서 여러분들 사실 법인 조정하면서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이거죠. 회사 변경이요. 회사 변경하고서 법인 조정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간혹 보면 회사 변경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문제를 풀어서 나중에 뒤늦게 깨달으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왜냐? 자꾸자꾸 작성하다 보면은 뭔가 데이터를 불러와서 작업해야 될 때 데이터가 영 안 맞는 것들이 종종 보여요. 그러면 확 불안함에 회사를 체크했는데 막바지에 나 회사 안 바꾸고서 계속 법인 조정 문제를 풀고 있었구나 하 이러면서 나중에 깨닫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회사 변경을 잘 하시고서 문제를 풀고 나오셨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불안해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꼭 회사 변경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회사 클릭하셔서 다른 회사로 변경해서 문제 푸는 거 잊지 마시고요. 감가상각 조정 명세서 접대, 그다음 외화자산, 평가 차손익, 세금과 공과, 재고자산에 대한 평가, 대손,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조정 계산서와 최저한세 이런 내용들을 이야기하게 될 텐데요. 사실 문제가 5문항 출제가 되니까 좀 더 많은 2배수 정도 한 10가지 메뉴를 가지고 오고서 이거 나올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는 게 저도 사실은 개인적으로 더 안전하고 거봐 나 다 찍었지? 라고 <laughs> 얘기할 수 있는데 그렇게까지 많은 메뉴를 가지고 오면 여러분들이 더욱더 학습량을 줄이기보다는 또 이것도 보고 저것도 봐야 될 것 같아서 그래도 나름 추려봤습니다. 지금 내용들을 보면 대부분 이제 104회차까지 나왔던 내용들이 있죠. 물론 세금과 공과 명세서처럼 106회에 나왔던 문제에 대해서 또 나올 것 같아요 라고 써놓은 것도 있습니다. 왜냐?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최근에 나왔다고 안 나와요. 이렇게 말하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자주 출제가 되는 메뉴들을 가지고 왔고, 사실 이제 반대로 아주 출제가 안 되는 거, 옛날에 진짜 좋아했는데 너무너무 출제 안 되고 있는 거 이제 한 번쯤 물어볼 때 되지 않았나 싶어서 가지고 온 메뉴도 있습니다.
자, 뭐 대손충당금은 워낙 자주 등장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제 105회차에 나왔잖아요. 그럼 106, 107, 108, 이제 109회차 4번 정도 이렇게 건너뛰어서 나올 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5번, 4번 정도 지나면 아, 얘를 좀 만날 일이 있겠구나 라고 보는 거죠. 중간에 제가 104회까지만 이렇게 메모한 것들, 105회들 이 뒤에 관련된 메뉴가 한 번도 중복돼서 출제되지 않았기 때문에 더욱더 여러분들 신경 써서 봐주셔야 되겠고요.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조정 계산서 사실 최근에 나왔기 때문에 굳이 나올까 싶겠지만 또 이게 완전 종합편이죠. 종합편. 얘를 할 수 있으면 많은 내용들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종합적인 의미에서 나올 수도 있어서 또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여기에 써있진 않지만요. 가지급금이나, 가지급금이 아닌 가산세와 관련된 명세서 작성하는 거 이런 것들도 잠깐 보고 갈 거예요. 자, 고정자산 등록이다 라고 해서 이제 여기서 자산을 먼저 불러오시죠. 자, 불러오고서 이제 우리가 기초가액을 입력하는데요. 간혹 운반비, 매입할 때 운반비를 따로 제시하는 문제들이 있어요. 취득 부대 비용 다 포함해서 감가상각 해주셔야 되죠. 자, 기초가액이 있다는 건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23년 1월 1일 날짜에 우리 회사 재무상태표에 들어 있었어야 됩니다. 만약 23년 1월 1일이 아닌 그 이후 1월 2일부터 취득했다면 당기 중 취득, 당기 증가 요 자리에다가 표기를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꼭 조심해 주시고요. 자, 취득했을 때 말고 당기 증가는 뭐겠어요? 자본적 지출. 자, 그런데 자본적 지출이요. 또 여기도 있습니다. 자본적 지출에서 당기 자본적 지출의 즉시상각분. 얘도 자본적 지출인데 7번도 있다. 둘의 차이가 무엇인지도 구분을 명확하게 해주셔야 되겠죠? 자, 이 4번의 자본적 지출은요. 실제로 내가 차변에 자산 계정을 잘 썼을 때요. 건물이면 건물 이렇게 썼을 때 그러면 7번은 뭐냐? 자본적 지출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뭘로 잘못 처리했더라? 수선비라는 계정으로 잘못 처리했더라는 거죠. 예를 들어 건물에 엘리베이터 설치를 했다라고 하면 건물로 쓰셨으면 이 4번 칸에 넣어줬을 텐데 그게 아니라 수선비로 썼다 이거예요. 그래서 어디 자리에다 넣었다? 7번 자리에 넣어주게 됩니다. 하지만 단 하면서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소액 수선비로서 600만 원에 대해서는 제외합니다. 이게 있는데요. 이거 무슨 얘기냐면 소액 수선비라고 해서 우리가 자산에 대해서 600만 원 미만의 지출을 하게 되면 그 지출의 성격이 자본적 지출이라 하더라도 그 지출의 성격이 자본적 지출이어도 600까지는 수선비 처리한 거 그대로 전체 다 모두 비용으로 인정을 합니다. 따라서 즉시상각 의제 이런 거 넣을 필요 자체가 없어요. 아예 이 칸에 입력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내용을 잘 살펴보는 것도 있겠지만 금액도 조심하셔라. 600을 초과하는 비용에 대해서 수선비 처리했을 때 아, 7번 자리에 들어가는구나. 600 미만은 들어갈 필요가 없겠구나. 이런 것도 중요합니다. 자, 만약에요, 건물이 아닌 기계장치나 이런 자산들 나오게 되면 정률법으로 감가상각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죠. 자, 이때 전개 한도 초과액이나 이런 부인액이 있으면 이런 부인 누계액도 넣어줄 줄 아셔야 되는데요. 정액법은 전개 한도 초과액을 넣어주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상각에 대한 내용 연수를 넣어주게 될 거고요. 회사 계상액이 산출이 되지만 이대로 쓰는 것이 아니라 사용자 수정 버튼을 눌러서 지금 회사가 손익계산서에 비용으로 처리한 거 혹은 제조원가 명세서에 비용으로 처리한 금액으로 수정을 해주셔야 되겠죠. 자, 전개 상각 부인 누계액을 넣어주세요 라고 했던 내용과 손익계산서 또는 제조원가 명세서에 반영한 거. 자, 주의사항. 여기에는요, 회사 계상액은 뭐도 같이 넣어준다? 전기오류 수정 손실. 자, 그래서 중대하지 않은 오류해서 전기오류 수정 손실 처리한 것도 같이 넣어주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고정자산 등록이 끝나면 미상각자산 감가상각 조정 명세서 오셔서 불러오기 버튼을 통해서 자산을 불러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마지막 모든 자료들이 등록이 된 걸 확인하시고 조정 등록을 자산별로 진행해 주셔야 되겠죠. 자, 어떤 조정이 있었느냐라고 하게 되면은 감가상각 한도 초과, 유보 발생하는 거, 손금산입 있겠죠. 자, 반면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만약 앞에 전기오류 수정 손실이 있었는데요. 그 오류가 중대한 오류다라고 한다면 반드시 요 이익잉여금에 영향을 미치도록 손금산입이라는 조정을 해주셔야 되겠고요. 기타로 자본의 이익잉여금에 영향을 미치게 되니까 기타로 조정 등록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손금산입, 전개한도 초과액 추인액이다 라고 해서 전년도에 한도 초과된 금액이 있었는데 당해년도에 한도 미달액이 발생한 거죠. 그래서 전년도에 이렇게 한도 초과했던 걸 당해년도에 손금 산입하게 되면 반대로 유보 감소라는 이런 유보의 추인을 하게 되는 경우는 손금 산입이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금액 기왕 부인액 중 단기 손금 추인액이다 라고 해서 손금 추인하게 되는 금액도 있을 것이다.
자, 마지막 감가상각 조정 명세서 합계표를 작성하도록 할 때도 있고 안 해도 되는데요. 문제에 제시되면 하셔야 되겠죠. 불러오기 버튼 누르신 다음에 저장하면 끝납니다. 다른 내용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접대비 들어가도록 할게요. 접대비 제일 먼저 오면 불러오기 버튼 누르죠. 여기에 일반 수익금액, 특수관계에 대한 금액 나누어서 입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혹 일반 수익금액으로 조회가 되었다면 특수관계인 간의 거래를 자료를 보시고서 넣어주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은 현물접대비가 문제에 출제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원가, 시가 중에 사실은 무조건 시가가 아니라 둘 중에 큰 금액이에요. 그런데 원가보다 시가가 더 클 때가 주로 많이 나오죠. 자, 그러면 요 차익에 대해서 원가로 기록한 금액을 시가로 했을 때 차익 200을 추가해 주는데, 만약에 이미 원가로 접대비 계정을 썼다면 200만 원만 접대비 금액을 더해 주시면 되지만, 만약 접대비 계정이 아닌 다른 계정으로 사용을 했다면 다른 계정을 불러오면서 시가에 맞춰서 써주셔야 되겠죠. 자, 330으로 쓰는 이유는 뭐겠어요? 부가가치세까지 같이 붙어서 접대비가 되는 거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사적 사용 경비는 대표이사 개인이 사용한 금액이 표기가 됩니다. 상여로 소득처분 조정 등록 반드시 필요하게 되겠죠. 회사 일이 아닌데 차변에 접대비라고 써버렸다. 그럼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부인을 해주셔야 되겠죠. 자, 그렇게 하고 나면은 이제 드디어 7번 자리에는 회사의 진짜 접대비들만 모여있게 되는 거겠고, 나머지 신용카드를 사용하지 않은 증빙들이 오겠죠. 자, 이렇게 경조사비는 20만 원 초과라면 20만 원을 제외하고 쓰는 게 아니에요. 전액을 다 쓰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자리 항상 어려워하시죠? 몇 번 자리? 16번 자리. 자, 일단 15번 자리에 들어가는 것부터 얘기해보자면 15번 자리는 3만 원 초과하는 신용카드 거래들이 집계가 될 거예요. 자, 3만 원 초과하는 거래니까 만약 문제가 3만 원 이하의 접대비 금액이었다라고 한다면 그런 아이들은 15번 자리에 들어가진 않았겠죠. 보통 시험 문제는 3만 원 초과 거래로 많이 출제가 되고 있고요. 자, 회사 일에 사용을 했고 개인 카드 사용한 것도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16번 자리를 많이 어려워하시는데요. 기본적으로 7번 자리에서 요 7번 자리에서 금액을 빼주시는데 몇 번부터? 요 9번부터 시작해서 14번 자리까지 요 자리에 있는 금액을 차감해주면 16번 금액이 됩니다. 그런데 이걸 왜 많이 헷갈려 하느냐? 간혹 출제하시는 분들마다요. 7번 자리 금액이 아닌 이 5번 자리 금액을 가지고서 9에서 14번을 빼서 답을 내시는 경우가 있어요. 두 가지 모두 다 정답 인정은 해줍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은 아, 7번 자리를 기준으로 계산해야겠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떤 것들을 등록하느냐? 대부분 이제 손금 불산입 등록만 있게 되는데요. 신용카드 자체 사용을 안 했다. 예, 당연히 이렇게 기타 사외유출로 처리를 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신용카드 등 미사용액이다 라고 했을 때 조심할 점이 있죠. 뭐냐? 우리가 두 가지로 사실은 나뉘어요. 증빙 자체가 정말 하나도 없으면 기타 사외유출은 아니에요. 증빙 자체 아예 없으면 대표자 책임지세요 상여죠. 근데 여기 신용카드 등 미사용액으로 기타 사외유출을 한다라는 건 그래도 뭐가 있다는 거다. 적격 증빙이 없는 거지 영수증이라도 있는 겁니다. 자, 접대비 한도 초과 아예 기타 사외유출이죠. 대표자 개인적 사적 경비는 상여로 소득 처분하신다고요. 자, 외화자산 부채 위에 자산에 대해서 그리고 부채에 대해서 F2 눌러서 각각 외화 종류를 입력해 주시죠. 보통 이제 US 달러가 많이 나오죠. 그 외에도 뭐 나머지 문제에 따라서 제시하는 대로 넣어주시면 되겠고 외화 금액을 넣어주겠죠. 자, 장부에 기록되는 금액 넣어줄 건데 이때 조심. 자, 외화 자산, 외화 부채라고 다 들어가는 거 아니고 화폐성 자산 부채만. 네, 화폐성 자산 부채만 가능합니다. 그 다음 그렇기 때문에 선급금, 선수금 이런 거 안 쓰죠. 거래 발생한 날의 환율을 쓰는 게 장부가액. 자, 그 다음에 평가 금액은 기말 매매 기준율 이렇게 넣어줍니다. 자, 이 금액이 플러스가 나오면 입금산입 이렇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이제 회사가 장부에 매매 기준율로 평가를 해두면 어차피 평가 이익이 그대로 입금으로 인정이 되니까 별도의 조정을 할 필요가 없었을 텐데 장부를 내가 매매 기준율로 바꿔놓지 않는 거예요. 그냥 거래가 발생했을 때 환율만 계속 주구장창 써놓고 있더라는 거죠. 야, 너 평가해야 되는데 왜 평가 안 했니? 평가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기말 매매 기준율로 평가 금액을 산출하고 요거 너가 회계 처리로 외환산 이익을 안 썼다면 양수로 나왔을 때 이렇게 입금 산입 조정해 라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뭐가 나오겠어요? 만약 부채 같은 경우에 처음에 거래일보다 환율이 상승했어요. 그러면 오히려 갚아야 될 부채 원금이 상승한 거니까 마이너스 음수로 손금산입 해주셔야 되겠죠. 자, 그런데 조심하실 점도 있어요. 뭐냐? 환율 조정차 대등 값지서식, 요 값지서식을 갔을 때 만약에 뭐가 있다면 회사 손익금액 계상이다라는 자리가 있다면 조정금액이 달라질 수 있죠. 즉, 여기는 거래가 발생하고 나서 회사가 장부했다가 더 이상 평가를 하지 않았을 때 차액만 나오는데 혹시라도 회사가 손익계산서에 외환산 이익, 외환산 손실을 만들어놨다. 그런데 여기서 만들라고 하는 금액보다 덜 만들었다. 그럼 추가로 입금 산입을 한다거나 아니면 더 만들었다 라고 한다면 차액을 입금 불산입을 한다거나 이런 조정들이 필요로 하겠죠. 예, 그런 내용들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오른쪽 끝에 있는 금액으로 조정 등록을 할 거야. 이렇게 맹신할 수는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속해서 보도록 할게요. 재고자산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위에 제품, 상품, 묶음별로, 그 다음에 원재료, 이렇게 이제 혹은 저장품까지 나오게 되는데요. 물론 뭐 재공품이 나올 때도 있었죠. 신고한 날짜 쓰고 신고한 방법이 선입선출, 후입선출 무엇인지, 평가한 방법은 뭔지 두 가지가 일치하면 적법으로 나오겠죠. 자, 문제는 여기서 이건데요. 9월 30일 이전까지 신고돼야 됩니다. 만약에 10월 중에 우리가 신고했습니다 라고 하면은 요건 변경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신고 방법은 9월 30일까지 신고된 방법으로. 자, 그리고 이제 아래쪽에 각각의 계정들에 대해서 회사가 장부에 기록한 금액, 그 다음 세법상 신고한 방법 이렇게 나누어서 써줍니다. 신고한 방법의 금액이 단가가 얼마인지. 자, 그 다음에 회사 장부가액이 여기로 들어오죠. 만약에 계산 착오에 의한 경우면 착오한 금액을 써주시면 돼요. 잘못 쓴 금액. 그래서 장부에 기록되어 있는 실질적인 가격을 써주는구나. 근데 세법에서 신고한 방법이 서로 같을 수도 있지만 다를 수도 있다더라. 그렇다면 뭐가 생긴다? 이 무신고나 임의 변경했을 때 선입선출법 방식도 등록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 둘 중에 더 큰 금액을 기준으로 해서 회사 장부 금액과 차이 나는 걸 조정하게 됩니다. 자, 뭐 이런 내용들, 장부가 더 컸느냐, 세법보다 장부 금액이 더 크면 세법에 맞춰서 장부를 줄여라, 손금산입. 만약에 세법이 더 큰 상태냐, 그럼 세법에 맞춰서 장부를 늘려라 라고 해서 입금산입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조정 등록에서 이렇게 재고자산이 평가 감 상태인지 재고자산이 평가 증 상태인지에 따라서 입금산입, 손금산입이 달라지고 있죠. 자, 대손에 대한 내용도 나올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대손에 대해서 뭐 조정 등록하는데 사실 제일 첫 번째 자료를 먼저 불러오셔야 되겠죠. 불러오시고 여기에 전표에 입력된 대손거래를 입력하는 거예요. 그래서 외상 매출금에 대해서 대손충당금을 썼는지 대손상각비를 썼는지 이런 걸 보시는 겁니다. 자, 충당금으로 썼던 아이들은 충당금 상계, 그 다음에 대손상각비 썼던 아이들은 당기 손비계상액 이렇게 되겠고요. 세법상 대손 인정이면 시인에게, 세법상 인정 안 되면 부인에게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고 있어요. 뭐 내가 문제에 대해서 봤을 때 대손 사유가 지금 대손의 요건이랑 잘 맞아 떨어졌다. 그럼 모두 다 시인에게 넣겠지만 만약에 뭐 우리가 1,000원의 비만가액을 남겨야 되는데 남기지 않았다거나 아니면 아직 6개월이 경과하지 않은 상태라거나 그럼 이제 부인에게 넣겠죠.
자, 그 다음 아래쪽에는요, 채권의 잔액인데 사실 불러오기 했을 때 이 아래쪽에 자료가 불러와지기도 하는데 쓸데없는 거 불러와지는 경우 있어요. 예를 들어 미수금은 뭐 해당 사항이 없는데 시험 문제가 요구하지 않았는데 미수금이 불러왔다. 그럼 F5 삭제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전기와 당기에 대해서 전기는 대손 요건이 미충족되었는데 당기까지도 계속해서 충족이 안 된 상태다. 그럼 이제 전기 자리에 당기는 지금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뭐 6개월이 미경과한 부도어음이 있거나 6개월이 경과되었을 때 이렇게 이 지금 1,000원에 대해 비만가액을 남기지 않은 거, 혹은 소멸시효가 완성이 된 채권에 대해서 회계 처리는 안 하고, 왜냐면 요거는 이제 회계상 장부가액으로 들어오는데 회계 처리가 안 된 경우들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셔야 돼요? 우리가 신고조정 항목이기 때문에 조정을 등록하시기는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도 같이 장부 금액을 줄여주는 작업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요. 그 외에 이제 여기 우리가 제외되는 채권들도 있죠. 할인, 배서, 특수채권, 할배 특수 뭐 이렇게 기억을 하시는데 여기 업무무관 가지급금이 있으면 그런 금액도 넣습니다. 보통 시험 문제가 노멀하게 나올 때는 이 자리가 없지만 시험을 조금 어렵게 내야지 요즘처럼 이제 합격률 좋으니까 이번엔 함정에 빠져봐 라고 나올 때는 이 자리에 금액들을 제시할 거예요. 자, 어찌되었든 21번은 세법상 채권 잔액이 되어야 합니다. 세법상 채권 잔액. 자, 세법상 채권의 금액이 나오면 대손에 대한 기본율과 실적률 중에서 더 큰 걸 가지고서 계산을 하는 거죠. 옛날에 실적률도 직접 계산하도록 문제가 출제가 되었었어요. 그럼 어떻게 계산하는 거다? 이 1번 자리에 있었던 채권 잔액, 즉 채권의 기말 잔액의 28번 시인액과 31번의 시인액 자리에 시인액 금액을 더해서, 그래서 위에 충당금으로 처리했든 대손상각비로 처리했든 당기에 대손 처리한 걸 가지고서 실적률을 계산해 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계속 보시면 아래쪽에 여기 자, 단기계상액이다 라고 해서 대손상각비, 대손충당금 이렇게 이제 추가적으로 기말 결산 때 하게 되는 금액 넣어주시고 보충적인 금액은 기말 금액이죠. 기말 잔액에서 이렇게 당기에 계상한 금액을 빼서 차액을 넣어주는 거죠. 왜냐면 총액법이기 때문에 이 합계 금액이 무조건 기말의 대손충당금 금액이랑 일치해야 되죠. 자, 그러다 보면 이제 한도 초과액 나오고 전기말 부인 누계액 있으면 넣어주시겠죠. 자, 전년도 거는 무조건 이제 여러분들이 넣어주실 때 뭐를 하셔야 돼요? 전기 한도 초과는 무조건 당기에는 손금 산입 조정을 해주셔야 되죠. 당기에 한도 초과는 손금 불산입. 자, 그 외에도 당기 대손 부인된 거라든가 부인액에 대해서 이렇게 유보 처리하는 부분들 여러분들 꼭 주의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과세표준에 대해서는 왼쪽 화면은 자료에 제시된 대로 당기순이익부터 넣어주시면서 이월 결손금 공제가 가능한 연도 20년도 이후부터는 이제 15년 이월 가능하다는 거, 그 전에 거는 10년만 이월 가능하다는 거, 이런 것들 조심해 주시면서 넣어주시고요. 만약에 이제 최저한세나 이런 것들을 제시했을 때는 왼쪽 편 입력하신 다음에 뭐하러 가면 된다? 최저한세 입력하러 가시면 돼요. 그래서 불러오기 버튼 눌러서 이 아래쪽에다가 감면 넣고 세액공제 넣고 여기 이제 산출되는 금액, 조정 후 세액을 넣어주겠죠. 그 금액 가지고 와서 이제 감면세액 넣어준 다음에 법인세법에 의한 이런 내용들은, 세액공제들은 최저한세 적용을 받지 않고 연구인력개발 최저한세 적용을 받지 않는 걸 19번에 넣어주죠. 그리고 이제 중간에 먼저 납부했던 세금들 수시부과 원천 납부세액 있으면 자료에 제시된 대로 넣어줍니다. 자, 만약에 이제 1,000만 원을 초과하면 분할 납부하게 되는 경우들까지도 신경 써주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 가산세액 계산은 앞에 쓰진 않았지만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지출증명서류다라고 해서 3만 원 초과하는 경비에 대해서 개인의 거래, 개인과의 거래는 제외되고, 요 개인이랑은 왜냐면 개인은 증빙을 줄 수가 없잖아요. 개인 거래들은 제외하고 그 외에 사업자랑 거래했는데 3만 원 초과 거래인데 증빙을 안 받아왔다. 그럼 가산세가 따라 붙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요 일용 근로자에 대해서 과거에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작년에도 그렇고 재작년도 그렇고 최근에 나온 적이 없어요. 근데 나올 거예요. 왜냐면 자리가 새롭게 생겼기도 했고 이 매월 신고로 바뀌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나오게 될 거죠. 자, 그때 이제 조심하실 점은 기본적으로 여기 만분의 25 이렇게 나와 있긴 하지만 만분의 2.5 이렇게 나와 있긴 하지만 제가 뭘 조심하라고 하냐면 1개월 이내면 그 금액도 절반으로 또 쪼개서 50% 감면받고서 나머지만 납부하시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주로 이제 계산서를 미발급했을 때 내용 나오죠. 실제로 이제 세금계산서 미발급은 이미 부가가치세법에서 그 내용에 대한 가산세를 내기 때문에 주로 법인세법은 계산서 미발급 금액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네, 여기까지요. 사실 제가 마지막에 이렇게 눈을 막 비비고 <laughs> 그랬는데 굉장히 지금 시간이 개인적으로는 엄청 늦은 시간이에요. 새벽 1시 36분인데 이제 저는 사실 이 강의를 찍고 나면은 뒤늦은 휴가를 떠나려고 합니다. 상반기에 그동안 이제 전산세무 1급 강의 업로드하고 그다음 타사의 ERP나 이런 강의들도 업로드를 진행을 했고요. 7월 달에는 사실은 이제 다른 제가 비대면으로 수업하는 대학생 친구들과 함께 전산회계 전산세무를 수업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7월 달까지 꽉꽉 채워서 일을 했네요. 그러다 보니까 이 강의도 많이 늦어지긴 했는데요. 자, 저는 휴가를 떠나지만 여러분들은 남은 시간 동안 마무리를 정말 열심히 하시겠죠? 자, 모두들 땀 흘려 공부한 만큼 굉장히 좋은 실력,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제가 찍어드렸던 내용이 나오지 않을 수도 있으나 그래도 여러분들이 잘 준비하셨다면 걱정 안 하셔도 되니까 혹시 내가 오늘 들었던 영상 중에서 문제 안 나오면 어쩌지? 이런 고민을 하시기보다는 골고루 많이 준비하고 가셨으면 합니다. 이 영상은 정말 참고로만 여러분들이 활용해 주셨으면 하고요. 시험장 가서 실력 발휘 여러분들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모두 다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고 혹시 시험 보고 나서 시험 후기 저 이거 시험에 나왔어요. 너무 반가웠어요. 라고 이야기 댓글 달아주시면 저도 같이 보고서 즐거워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합격을 하셨다면 여기 영상 아래 댓글에다가 저 이거 합격했어요. 이렇게 써주시면 저도 같이 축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할게요. 모두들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